성대 의예과 지원하려면 수능 몇 개 틀려야 돼요?
어, 두 개 정도 틀렸던 것 같아요.
본인은 그러면 몇 개 틀리셨어요?
아, 두 개 틀렸죠.
아, 두 개 틀리셨어요?
문과의 위대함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디 감히 언어를 논해 지금 문과 앞에서. 성균관이 저기 있는데 말이야.
남자의 마지막 말에 대한 여자의 응답.
뭐야? 신유형이야? 이러, 이러면 곤란한데. 사탕은 약간 다들 자기가 잘 볼 거란 착각 속에 산단 말이야. 그래서 영어 끝나면 마치 수능 끝난 것 같이 느끼는 애들이 있어. 네. 저희는 절대 글경을 대표하지 않다는 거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혹시나.
어...
지금 삼십 분 남았는데?
아, 그래도 더 해봤자 변할 게 없을 것 같아서.
영어 오 분 남았습니다.
오 분?
어? 나 진짜 미안한데 일, 삼 분만 주면 안 될까? 나 한 분만 반성할 기회를 줘.
하세요, 하세요.
너무 계산이 더러워요. 틀리기 싫어. 다 틀리면 촬영 접죠? 다 틀리면.
팔 번 했어.
그 잠깐만요. 근데 이건 너무 어이가 없는데? 걔 개수를 못 세는데? 이?
네.
이?
오? 이십오 번 아니야 지금?
이십사야.
아우.
오, 진짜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십사.
구십사 점. 이야. 구십사 점.
와. 아, 어, 구십팔 점이네요. 구십팔 점입니다.
구십팔 점. 의예과 영어 점수는 구십사 점입니다.
야, 야, 됐어. 야, 그럼 됐어.
성균, 성균관은 명륜 캠퍼스에 있다 이 말입니다.
오 번.
아.
다 맞았나요?
그렇죠.
백 점인가요?
그렇죠. 근데 이번에
저만 곤란하게.
저 일 등급도 안 나왔어요. 삼 점짜리 두 개 틀렸으니까 육 점에 사 점, 구십 점이네.
어떻게 삼 점을 틀리지? 그러니까 이래서 사람이 매일 공부를 해야 돼요. 이렇게 맨날 안 하고 술만 먹고 이러면 머리가 이렇게 되네요.
뭐냐? 나 이거는
삼십이 번 육십이 점 구 퍼센트 오답률이,
이게 그러니까 사실상 저는 어려운 보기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릴 뿐이에요.
그 지문에 막 엄청 뭐가 높아지면 막 뭐는 낮아지고 뭐가 낮아지면 뭐는 커지고 막 그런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짧게 짧게 끊어서 이제 시간 단축을 좀 할 수 있어야 하는데,
이십구 번은 상당히 평이하게 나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표만 잡아서 풀면 되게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였어요. 근데 삼십 번 같은 경우는 이제 그래프 개형을 추론하는 문제였기 때문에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생각해보고 어떤 경우는 왜 안 되는지 그 모순되는 점들을 찾는 거에서 시간이 좀 더 걸려서.
죄송한데 자세 좀 거만하게. 아, 구월 고평 어렵네요 사실. <laughs> 그러니까 원래 보통 어려워야 될 곳에서 안 어렵고 전반적인 문제 난이도가 올라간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음.
오답률 일 위 삼십구 번 문제.
음, 일단 삼 번 찍으신 분들은 반성하셔야 돼요. <laughs> 삼 번은 애초에 해석을 하면 들어가서는 안 돼. 시기상조야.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약간 억지스러운 면이 없지 않아 있다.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 평가원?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여기까지 달려오느라 그동안 너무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끝까지 조금만 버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힘내세요. 화이팅!
저도 수능 두 번 봤는데요. 현역 분들도 힘드시겠지만 두 번째 수능이 얼마나 힘든지 너무 잘 알거든요. 근데 지금쯤 돼서 혹시 지치더라도 끝까지 열심히 하셔서 십구 학번으로 만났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리고 이번 시험 같이 좀 어려운 게 아니라 본인이 행동을 어떻게 했나 그거를 점검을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시계를 자주 봤다 뭐 이런 것들, 지문을 막혔을 때 난 어떻게 해야 되는 행동 전략을 좀 많이 짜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수시 원서 쓰면은 자기가 대학 간 줄 알고 막 엄청 붕붕 뜨는 때 그러지 말고 공부 끝까지 놓지 말고 열심히 하세요.
하루 루틴을 자기가 정해서 그걸 관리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화이팅 하세요.
영어는 현질입니다.
<laughs> 뭐야 이거 찍는 건데.
<laughs> 광고야 광고. <laughs>
돌아가고 있어요. 시작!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와, 스꾸디오 최고예요. 아유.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around, I can't express the way I feel inside.